열은 열로써 다스린다는 이열치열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더운 날씨에 인간의 신체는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하여 체내 장기와 소화기의 체온을 내리는데요. 이때 날씨가 덥다고 차가운 음식만 섭취하게 된다면 체온이 내려간 간장과 위장, 대장 등의 체내 장기들이 충격을 받을 수 있어 뜨거운 음식으로 장기를 보호해 주어야 합니다. 다른 나라라면 보통 더운 날씨라면 시원한 음식을 먹기 마련인데요. 하지만 푹푹 찌는 더위에 한국에서는 미국인 교환학생들에게 뜨거운 한식을 대접했습니다. 처음엔 정색하던 미국인들이 삼십 분 지나자 현장이 초토화된 일이 있었습니다. 미국인들은 처음엔 굳은 표정을 지었습니다. 그러나 깨작거리다 한 수저 떠 맛을 보더니 곧이어 후후 불어먹어 먹기 시작했다는데요. 미국인 에이드는 찌는 듯한 여름에 뜨뜻한 음식을 먹는 게 이해가 안 갔는데 먹어보니까 몸에 쌓여있는 더위가 나가는 것 같았다. 미국에 가서도 여름에 따뜻한 스프를 먹어볼 거다 라고 말했습니다. 사실 한국에는 김이 모락모락 나는 뜨거운 음식들을 후후 불어먹는 문화가 있지만 미국에는 뜨거운 음식이 없어 보통 잘 먹지 못하는데요. 하지만 한식이 날로 인기를 얻으면서 뜨거운 한식을 찾는 미국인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여름만 되면 아마존에서는 데워먹는 이 한식이 품절되고 한국 음식점엔 이 음식을 사 먹기 위한 미국인들의 대기줄이 어마어마하다는데요. 이처럼 미국인들이 여름마다 먹는 국민 한식과 미국 교환학생 에이든이 먹은 한식은 도대체 어떤 음식이길래 이런 인기를 가진 걸까요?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믿기 힘든 일이 일어났습니다. 뜨거운 음식을 먹지 못하던 미국인들이 한국의 뜨거운 맛을 먹기 위해 줄을 서고 땀을 흘리며 후후 불어먹기 시작했기 때문인데요. 한식은 미국 경제 전문지 포브스에서 미국의 최대 맛집 검색 평가 앱인 옐프 조사를 인용해 미국을 선도할 가장 핫한 음식으로 한식을 꼽을 정도로 인기 있는 음식이 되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삼계탕은 여름철 대표 보양식으로 기운을 보충하는 데 도움을 주는 음식입니다. 더위를 먹으면 스트레스를 받게 되고 체내 비타민과 단백질이 급격하게 소모되는데요. 삼계탕은 단백질 함량이 높아 신체의 필수 아미노산을 보충해주고 불필요한 지방도 적으며 타 음식보다 소화가 원활하며 흡수도 빠릅니다. 달게 따뜻한 성질이 몸을 따뜻하게 해주어 원활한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삼계탕에 들어가는 인삼, 대추, 통마늘, 기타 한약재 등들도 플러스 효과를 주어 여름철 몸보신에 아주 효과적이죠. 최근 미국의 언론 매체를 통해 삼계탕의 효능과 맛이 소개되면서 한국 교민들만 먹었던 음식이 이제는 미국 전역의 삼계탕집이 미국인들로 문전성시입니다. 미국에서 삼계탕의 인기가 높아지자 한식의 삼계탕을 제대로 먹으려면 여름에 먹으라는 제목과 함께 미국 교환학생 커뮤니티에 글이 올라왔는데요. 안녕, 미국에서 삼계탕의 인기가 높아지고 있기에 과거 내가 겪었던 일을 소개한다. 삼계탕을 즐기는데 도움이 될 거다.
나는 한국에서 이 년 동안 교환학생을 지냈다. 이 년 동안 짧은 시간일 수도 있지만 난 알차게 보내고 싶어 학교에서 진행하는 특강과 체험학습, 봉사를 참여했다. 그중 여름방학 대학생 농촌봉사에 다녀온 일을 얘기하겠다. 대학생 농촌봉사는 대학생들이 농촌의 일손을 도우면서 노동의 의미와 농촌의 실정을 체험하는 봉사활동이다. 같은 학교 친구들과 팔 박 구 일 농촌으로 떠났다. 하루 일과는 아침밥을 해먹고 아침에 인원이 필요하신 농민분들이 회관 앞으로 오시면 우리는 인원이 나뉘어서 도울 일을 맡아 일을 하러 간다. 나는 김씨 아저씨 댁으로 들어갔다. 김씨 아저씨의 주 농사는 가지였다. 가지밭에서 일을 하며 더위와 싸우고 따끔한 풀독과도 싸우며 저녁까지 일했다. 이때 김씨 아저씨는 내 부모님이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사과 농사를 짓는다는 말에 나에게 많은 관심을 보여주었고 나도 그런 아저씨와의 대화가 싫지 않았고 즐거웠다. 그 이후로 아저씨께서는 내 고향의 이름으로 내 이름을 대신하셨다. 아침마다 찾아오시면 매번 어이 켈리 어딨어 켈리 나랑 일하자 하시면서 나를 데리고 갔다. 그렇게 나는 팔 박 구 일 거의 내내 김씨 아저씨 댁에서 일을 하였다. 하루 농사일을 마친 후 저녁에는 동네 꼬마 애들이 대학생 형들 왔다 하며 놀아달라고 한없이 칭얼대었다. 그럴 때면 우리는 무슨 의무감 비슷한 감정으로 노곤한 몸을 이끌고 농촌의 냄새가 물씬 배어있는 아이들과 함께 놀며 저녁을 보냈었다. 그리고 우리가 하루에 있었던 일들과 느낀 점을 말하는 대화의 자리가 이어지고 그것을 끝으로 농활의 하루 일과가 끝난다. 그렇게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고 마을 어르신들과 우리의 유대감은 더욱 끈끈해지고 아이들은 더욱더 우리를 친형 누나처럼 대하였다. 떠나기 전날은 더운데 고생했다며 보양식을 대접해 주었다. 그런데 모두들 어리둥절 당황했다. 더운 여름에 보글보글 끓는 삼계탕이라니 우리를 괴롭히려고 하는 건가 생각했지만 차려준 어르신들의 정성을 생각해 한 입 더 먹어보았다. 국물이 뽀얗게 우러나서 맛있었고 고깃살도 부드럽고 쫄깃쫄깃했다. 달게 배를 갈랐을 때 밥이 나와서 매우 신기하고 놀랐다. 향이 강하지만 잘 먹었다. 국물을 먹으면 먹을수록 그동안 한국인들이 뜨거운 국물을 먹고 시원하다라고 하는지 알 것 같았다. 몸속에 독소가 빠져 몸이 깨끗해지는 것 같았다. 또한 재료들도 인삼, 대추가 들어 맛이 풍부했다. 구 일 동안 농사 일손과 무더위 공격이 더해져 기운이 빠졌는데 삼계탕 한 그릇으로 치료가 되었다. 그동안 내가 먹었던 보양식 중 최고였다. 나는 너무 맛있어서 그릇을 기울여 바닥까지 싹싹 먹었다. 그렇게 우리가 떠나는 날, 짐을 쌓고 마지막으로 마을 전체를 돌아다니면서 쓰레기도 줍고 보이는 집집마다 우리 떠난다는 인사를 하였다. 이제 막 떠나려는 차의 이장님, 김씨 아저씨, 마을 청년회장님 그리고 어머님들, 꼬마 아이들이 손에 가지 한 아름, 토마토 한 아름, 쌀 한 아름을 가득 안고 우리에게 작별 인사를 하러 오셨다.
어머님들은 물건을 건네주면서 우리가 딱히 줄 건 없고 이거라도 가져가서 먹어. 이거 최상품으로만 골라서 주는 거요. 어이구 늙은이들 밖에 없는 곳에 아들, 딸 같은 애들 와서 좋았는데 꼭 또 와야 돼. 아이들은 울먹이며 형, 형, 다음에 또 올 거지라고 했다. 특히 김씨 아저씨는 아이스박스 가방을 내게 주었다. 삼계탕 얼린 거요. 냉동실에 얼려뒀다가 하나씩 끓여 먹어. 그동안 고생했어. 그리움과 아쉬움의 말을 한 아름 짊어지고 우리는 그렇게 작별했다. 집으로 돌아온 뒤 김씨 아저씨가 주신 삼계탕을 하나 끓여 먹어보았다. 더운 여름 땀 흘리며 친구들과 농사일을 돕던 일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다. 한국에서의 여름은 김씨 아저씨가 주신 삼계탕 덕분에 무사히 지낼 수 있었고 교환학생을 마치고 미국으로 돌아올 수 있었다. 현재도 미국에서 여름이 오면 한국 삼계탕 집을 찾아 먹고 있다. 그런데 최근 삼계탕의 인기가 높아지면서 기다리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 식당에서 식사하기 힘들어 대형마트에서 판매하는 삼계탕을 먹고 있다. 삼계탕은 매일 먹어도 맛있지만 더운 여름 기운 없을 때 먹길 추천한다. 그러면 남은 여름을 잘 보낼 수 있을 것이다. 라며 글을 마쳤습니다. 이에 대해 네티즌들은 너의 글을 보니 한국에서 여름에 삼계탕을 먹고 싶어졌다. 책임져라. 한국인들은 어떻게 이런 음식을 만들어서 여름에 먹을 생각을 한 것이냐. 너무 맛있어서 눈물이 날 지경이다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미국에서 삼계탕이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가운데 앞으로 더 다양한 한국의 보양식이 소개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생생튜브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